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스페이스 아이디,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입니다. 시가총액은 사천삼백구십육억이고 현재 오백구십일 원입니다. 자, 고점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고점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아예 그냥 반탕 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안에서 지금 반등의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, 있기 때문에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. 뭐 네, 일반적인 name 서비스 위주의 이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플랫폼이 자, 웹쓰리 도메인을 검색, 등록, 거래, 관리할 수 있는 원스톱 신원 인증 플랫폼으로 범용 name 서비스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누구나 단순히, 단순히 개발자뿐만이 아닙니다. 누구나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진, 누구나 말 그대로 쉽게, 쉽게 이제 등록, 거래, 관리할 수 있는 신원 증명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웹쓰리 name, 그리고 이제 운영체제 및 에이피아이. 자, 이런 식으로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한번 쭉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어쨌든 간 이런 name 서비스 관련 코인입니다. 엄밀히 따지면 꽤나 상승세일 때 이렇게 정점을 어느 정도 찍고 있을 때 이런 기사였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게 지금은 뭐 많이 이렇게 많이 흘러내린 상황이었는데 다양한 도메인을 지원하고 있는 name 서비스인 만큼 어쨌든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 같은 경우 분명히 상승세를 어느 정도 분명히 예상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 관련해서 자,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언제든 편하게 문자 일 보내주세요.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. 어쨌든 간에 상담 비용은 무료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너무 위험하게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이제 좀 전문가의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, 어떤 생각을 남들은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시고, 자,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이 플랫폼이 무엇인지 검색만 해도 나옵니다. 만약에 검색하기 귀찮으시면요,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셔가지고 연락이 가면 물어보셔도 되고요. 저희 정보 공유방에 어쨌든 초대해드리고 언제든 나가셔도 되니까 정보 공유방에서도 한번 이렇게 좀 한번 쭉 훑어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아무래도 이제 중국 쪽을, 중국 쪽부터 시작해서 경기 부양책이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, 거기다가 지금 아무래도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중동 쪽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뭐 이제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쪽도 아직 전쟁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조금은 이렇게 좀 이 투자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안에서 이제 미국 대선 관련해서는 자, 어쨌든 무슬림 유권자 단체가 미국 안에 있는 최대 무슬림 유권자 인권 단체가 트럼프 후보를 좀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. 해리스 후보를 단체적으로 지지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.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또 아무래도 이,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이제 좀 이, 이, 이 말 그대로 지지율에 있어서 어느 정도 격차를 벌릴 만한 뭐 사안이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십일월까지 진짜 매일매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루가 다르게 어쨌든 이, 이 쉽게 해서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박빙의 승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금값이 또 아주 그냥 사상 최고라고 합니다. 투자은행들이 내년까지도 오른다고 했다고 합니다. 금을 또 아, 금을 또 이렇게 좀 안전자산으로 보고 있, 있는데 이 비트코인도 금처럼 안전자산으로 봐야 된다는 기사도 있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솔라나 관련해 가지고는 아무래도 이게 스마트폰, 저가형 고성능 스마트폰이 또 굉장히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. 이더리움 관련해 가지고는 기반의 에스엠에스, 이더리움 기반의 에스엠에스, 이더리움 팔로우 프로토콜이 또 굉장히 지금 호재 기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mainnet에 일단 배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솔라나 같은 경우가 뭐 이더리움에 도전장을 냈다면 이더리움에는 또 쉽게 얘기해서 이더리움에는 또 이제 뭐 리플이 뭐, 아니, 그러니까 솔라나에는 또 리플이 도전장을 낸 상태에서 자, 제일 중요한 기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지금 빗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인으로 보면은 넘버원 캐디노 독스월드 코인입니다. 캐디노 독스월드 코인. 자, 캐디노 독스월드 코인에 대해서 어쨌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자 일 보내주세요. 자, 이더리움 관련해서 이제 이티에프 유입세 이제 기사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의 대장 코인이기 때문에 이 말 그대로 이제 이 알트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반증하는 기사라고도 보여지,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, 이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소액부터 투자해서, 소액부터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내시는 분들을 보면요, 항상 많은 공부를 하신 분들입니다. 이것저것 다 귀찮으시면 그냥 이 월드뉴스 머리 기사라도 좀 보시면서 자꾸 한 일주일이고 몇이고 그냥 한 오 분, 십 분이라도 영상, 제 영상 보시고 이거 들으시다 보면은 한 일주일 지나고 나면 아, 이거 투자 한번 해볼까? 경기가 괜찮은 것 같네. 아니면 나, 좀 나쁜 것 같으니까 일단은 보류해보자 이런 생각이 오실 수도 있어요. 전문가한테 얘기도 좀 듣고 하니까 항상 월드뉴스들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